제가 어떤 일을 했는지 말씀을 드리면, 저는 옷가게를 운영을 했었어요. 자영업을 했었는데 5년 정도 동네에서 작게 했지만 처음으로 했던 자영업이어서 초기에 제가 이제 가정적으로 이제 아이들도 크고 뭘 할까 하다가 시작을 했었죠. 근데 이제 초기 투자 비용이 그래도 한 2천 이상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월세도 달달이 나가야 되고, 제가 처음 했던 자영업이어서 재미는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 조금은 자영업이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늘 묶여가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냐 막 손님을 기다려야 되는 게 너무 좀 스트레스였고, 손님들 비유 맞추는 것도 쉽진 않았어요. 제가 물론 맞추긴 잘 맞춰요, 제 성격이. 그런데 그게 쌓이고 쌓이니까 제가 좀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까 좀 공황장애 이런 증상이 왔었어요. 옷가게 하면서 되게 몸도 많이 힘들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았고, 그런 와중에 또 코로나가 와서 좀 버티다 버티다 5년 만에 닫게 됐어요. 그러면서 제가 PM을 작년에 언니를 통해서, 재작년에 만나게 됐는데, 몸이 안 좋으니까 언니가 먹어봐라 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소홀히 잘 먹지 않다가 너무 진짜 신경정신과 약도 먹어야 되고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잘 먹게 된 거가 이제 1년인데, 먹다 보니까 공황장애 지금 제가 약도 끊게 되고 삶의 질이 좋아지는 걸 느꼈어요, 이 제품을 통해서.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하고 이 제품력에 처음에 저는 정말 놀래서 PM을 좀 알아봐야지 해서 제가 알아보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미아뜨라는 곳에 언니랑 일주일에 정말 3번, 4번씩 그 미아뜨에도 가고 BA라는 곳도 가고 해서 PM을 정말 알아보게 되었어요. 제품력에 놀래서 처음에는. 근데 PM